얼마 전에 가챠 가이드 영상을 올렸었는데 달린 댓글들을 보니까 생각보다 신캐인 아우굿이랑 유노 말고도 아우굿과 카를로타 그리고 샤콘과 유노 이렇게 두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딜러를 늘리고 싶은 분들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신캐 버프를 생각해서 아우굿을 들어가는 게 맞는데 전도deck보다는 은결deck이 필요하다던가 그냥 카를로타가 더 취향이라던가 이런 분들은 카를로타가 더 땡긴단 말이에요. 또 유노의 발가락을 보면은 당연히 유노를 들어가는 게 맞는데 샤콘 없이 풍식deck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샤콘이 더 땡긴단 말이죠. 근데 이분들이 쉽게 결정을 못 내리는 이유는 신캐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 그리고 부캐에 대한 불확신 이런 감정들이 섞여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역탑이고요. 중앙탑 1, 2층은 비접대인 카를로타, 잔향이랑 울림 또한 비접대인 카르티시아와 샤콘 조합을 쓸 겁니다. 제 카를은 1돌이긴 한데 서폿이 절지가 아닌 칸타라는 점, 그리고 파수인은 명함의 판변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카르티시아 역시 1돌이긴 한데 샤콘 4성 무기를 쥐어줬다는 점, 그리고 샤콘과 길왕자 둘 다 육성을 거의 해주지 않았다는 점 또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정적으로 제가 막 엄청난 컨을 구사하는 유저는 아니라는 점, 딱히 패턴을 외워서 컨을 하지 않았다는 점, 그냥 순서대로 딜 사이클만 쭉쭉 넣었다는 점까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즐감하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 알아보겠어?
어? 새롭게 탄생하리. 잘 보라고. 탐닉하라. 더 깊이 심해 속으로. 환상의 밤.
인사는 이걸로 될 테지.
재밌네.
화려함을 보여줄게. 승리는 내 거야. 이것이 예술의 완성. 날 알아보겠어?
나만의 약속. 어? 이 은하의 조율. 괜찮아. 내가 있잖아. 핫? 흘러 넘쳐. 더 깊이 심해 속으로.
인사는 이걸로 될 테지.
재밌네.
내 매력에 빠질 거야. <laughs> 저항하지 마. 영광의 축배를. 한참 멀었네. 숨결. 새로운 파도의 도래. 어디? 저항해봐. 날 알아.
계약의 종결.
있어?
하!
파멸, 인력, 새롭게 탄생하리. 좀 더 있어줄까? 바다의 손길. 환상의 바다로 심연의 끝까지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길.
인사는 이걸로 될 테지. 파티를 시작할까? 어디? 저항해봐. 날 알아보겠어?
은하의 조율. 좀 더 있어줄까? 간지러운데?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길.
인사는 이걸로 될 테지.
재밌네.
파티를 시작할까? 승리는 내 거야. 새로운 파도의 도래. 깔끔하게 처리하지. 날 알아보겠어?
나만의 약속. 괜찮아요. 굴복하지 않아. 좀 더 있어줄까? 심연 속으로, 환상의 바다로. 심연 속으로, 더 깊이, 심해 속으로. 핫?
인사는 이걸로 될 테지.
재밌네.
화려함을 보여줄게. 영광의 축배를. 응? 이것이 예술의 완성. 날 알아보겠어?
계약의 종결. 은하의 조율. 괜찮아. 내가 있잖아. 심연 속으로, 심연의 끝까지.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길.
인사는 이걸로 될 테지.
재밌네.
내 매력에 빠질 거야. 아직이야. 승리는 내 거야.
바람이여, 베어버려라! 흩어!
봐주지 않아. 심판은
찬사 고마워. 완벽한 피날레. 멋진 하모니야. 응? 연주를 시작할게. 인명.
바다여.
밀려오길. 하늘을 보나라! 사죄! 이 검으로 악을 멸하겠어!
그분의
파동을 따라. 바람이여, 베어버려라. 베어주지. 봐주지 않아. 심판은 내가 하.
찬사 고마워. 아, 서곡은 화려하게. <laughs> 연주를 시작할게. 파괴. 사라져줘. 야!
회개는
침묵의 시작. 뒤덮는
바람이여, 베어버려라. 베어주지. 봐주지. 심판은 내가 하지.
찬사 고마워. 아, 서곡은 화려하게. 어이? <laughs> 들려? 운명의 하모니. 파괴.
회개는
침묵의 시작.
심판의 파도.
뒤덮는 파도! 종말의 소리! 골 파도여, 천지를 갈라라!
파동을 따라.
그분의 가호.
심판은 내가. 파도여, 재판하라. 소리의 형 이치.
찬사 고마워. 들려? 운명의 하모니. 붕괴.
진실이여.
드러내길. 나와 함께. 파멸을 고하라. 구제 파멸을 맞이하라. 응? 바람이여, 휘몰아쳐라!
장식품인지 무기인지 내가 정해주지.
분리와 융합, 그것으로부터 나온 힘. 신이 미래를 알 수는 있어도 내일 어떤 시가 울려 퍼질지는 알 수 없을걸?
저는 여러분 곁에 있고 싶어요. 언제까지나.